자, 길이가 삼과 사분의 일 미터인 색테이프를 세 장을 그림과 같이 오분의 삼 미터씩 겹치게 한 줄로 이어붙였대요. 이어붙인 전체 색테이프의 길이는 몇 미터인지 구해보라고 그랬어요. 자, 색종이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건, 어, 십 센티미터짜리예요. 그리고 또 색조지를 겹치지 않고 이어붙였다고 쳐보세요. 십 센티미터. 그럼 총 얼마죠? 이십 센티미터. 그런데 얘가 일 센티미터만큼 앞으로 왔다고 쳐봐요. 얘가 일 센티미터 뒤로 갔겠죠? 자, 일 센티미터 겹쳤어요. 총 길이는 얼마일까요? 일 센티미터 줄었으니까 십구 센티미터예요. 자, 일 센티미터 겹친 걸 어떻게 하면 돼요? 원래 길이 이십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만큼 빼면 되죠? 그런 것처럼, 자, 원래 총 겹치지 않았다면, 않았다면 어떻게 됐죠? 삼과 사분의 일이 몇 개 있겠어요? 세 개가 있겠죠. 총 길이. 그죠? 그런데 겹쳤어요. 그러니 겹친 부분만큼만 빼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나오겠죠. 겹친 길이는 얼마죠? 겹친 길이는 오분의 삼, 오분의 삼이 겹친 길이에요. 이건 오분의 삼, 오분의 삼은 이건 겹친 길이에요. 겹친 거. 얘는 총 길이. 그럼 얼마죠? 삼, 삼, 삼. 그럼 구죠. 구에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그럼 구가 사분의 삼이죠. 얘 오분의 삼, 오분의 삼이면 얼마입니까? 오분의 육이에요. 오분의 육은 얼마예요? 일과 오분의 일. 그럼 결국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만큼을 빼주면 되죠. 그럼 빼볼까요? 자, 구와 사분의 삼에서 일과 오분의 일을 빼면, 자, 구에서 일단 일 뺄 거예요. 그럼 얼마예요? 팔. 그죠? 팔 여기 있어요. 자, 사분의 삼에서 오분의 일 뺄게요. 그럼 얼마로 통분하면 될까요? 이십으로. 그럼 이십분의 얘는 사분의 삼은 십오. 그 다음 오분의 일은 이십분의 얼마죠? 이십분의 네 배 했으니까 이십분의 사. 그럼 이십분의 십오에 이십분의 사 빼면 이십분의 십일이겠죠. 그죠? 얘는 더 이상 약분이 안 돼요. 이 안 되죠? 삼 안 되죠? 오는 얘는 되지만 얘가 안 되죠? 칠 안 되죠. 그죠? 그럼 아까 팔 있었죠? 팔과 이십분의 십일.